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plus everything. 안녕하세요, 피원 하모니입니다.
하모니입니다. 누구시죠?
종섭입니다. 누구시죠?
태호입니다.
아, 아.
오늘 뭐 할 거죠?
오늘 바로바로 오늘의 준비한 컨텐츠는 달력 만들기입니다.
달력 만들기.
우와, 이천이십이 년이잖아요, 여러분. 이제 신년이 밝았으니까 한번 저희 피원 하모니가 피원 하모니만의 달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오케이. 그럼 일단 제가 들어드릴 테니까 먼저 뽑아보실래요?
네, 좋아요. 이 친구입니다.
오, 바로 뽑았어. 열두 개네 이게.
열두 개.
어.
저는 칠월이니까 칠월 예상합니다.
오, 과연?
어, 벌써 칠월이 아닌데?
<laughs> 어, 벌써 아니야.
정답은 삼월! 두둔.
와우, 삼월. 짜자잔. 다 틀렸고.
두둔.
시월.
시월생이 있죠, 저희 피원하모니에는.
네, 시월생이 있습니다.
누구죠?
아쉽네요. 에?
누구죠?
지웅이 형이요.
<laughs> 맞아요.
<laughs> 모를 거라 생각했나요?
알고 있네요.
<laughs> 예.
언제죠, 생일?
시월 십칠일입니다. 어? 아, 시월 칠일이구나.
시월 구일이야.
어? 죄송.
시월 구일이지.
칠 일이야.
칠 일 맞잖아, 뭐야?
저는
무슨 달이죠?
칠월. 어, 내 거다.
칠월.
내 생일이다.
칠월 누구 생일이죠?
태호 생일이요.
그렇습니다.
자, 다음.
유월이었어요. 유월.
오사 아니야?
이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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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월이에요.
사월. 그러면은 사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만. 그냥 이걸로 할래.
아, 오케이. 좀 이제 꽃이 피, 피다. 하나, 둘.
아, 거기 스티커 있어. 남아있어.
어, 굉장히 잘 꾸몄다.
어디?
저 다 했어요.
남아있어. 와우, 개미가 서핑보드를 타고 있네요.
줘야지.
스티커가 붙여져 있고요.
따라라라랄라.
이거 귀엽다. 이거 내 팬들이 진짜 갖고 싶어 하겠다. 짜잔.
네. 자, 무슨 달을 뽑으셨죠?
저요?
네, 몇 월이었죠?
저는 제가 삼월인데요. 이렇게 만들었어요. 여러분 아마 이 포카가 정말 갖고 싶을 거예요. 너무 잘 꾸몄는데 근데 이거는?
그러니까 잘 꾸몄다.
와, 이거 내가 역대급으로 제일 잘 꾸민 것 같은데?
그러니까 너 원래 이런 거 잘 못.
그러니까 나 이런 거 잘 못하는데. <laughs> 내가 다 했으니까 제가 특별히 여러분들을 찍어드릴게요.
나 이런 거 잘하는데 오늘은 좀 못하네. 그 이월에 뭐죠? 이월에?
이월이요?
이월엔 햄버거죠.
어?
갑, 왜요?
왜 왜?
이월엔 햄버거입니다.
갑자기?
어?
이월엔 햄버거죠.
다음 달에 햄버거를 잘 드실 건가요?
네.
음.
설정을.
그, 이 손가락 색칠 본인이 한 겁니까?
네, 네. 제가 네일을 하기 때문에 제가
음. 네. 그럼 이월에는 파란색으로 하실 예정인가요?
저 원래 파란색이에요.
아, 그렇습니까?
네, 네.
아.
관심이 없으시군요, 저.
아, 예, 맞아요.
그 벚꽃 만개 기준 계절이 사월 일일이라고 합니다.
네. 음, 이건 사월 며칠쯤인 거죠?
그래갖고 이거는 사월 한 오일쯤에 벚꽃이 만개한대요.
아, 어.
그래서 사월 오일입니다. 여러분, 벚꽃이 어울리는 남자, 벚꽃남 황희타.
자, 한번 가까이 와주세요.
갑자기?
이 포, 이 포카, 포카 들이밀어주세요.
갖고 싶으시면 자, 갖고 싶으시면 응모해주세요. 응, 응모하는 거 맞나요?
아닐걸요?
어, 갖고 싶으시면 파이팅!
화이팅!
파이팅!
똑같이 한번 만들어 보세요, 여러분.
한 여름에 이제 햇빛이 쨍, 제일 쨍쨍할 때 칠월이 제일 쨍쨍하죠, 여러분. 햇빛이.
네.
그래서 새들도 함께 그리고 이쁜 구름과 이제 이 칠월 때 이제 하늘이 되게 높잖아요.
네.
되게 이쁘고 어, 별은 그죠. 네. 그리고 칠월이라서 그 구름 위에 칠을 그렸고요.
네.
그리고 밑에는 이제 잔디와 꽃이랑 오, 체리가 떨어졌네요.
땅이에요?
네. 가끔씩 이제 여름 되면 걸어다니면 이제 땅바닥에 막, 막 그, 그 냄새 나는 그거 나는
은행 은행 은행.
아.
그런 거에서 오마주한 디자인입니다.
아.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몇, 몇 월이라고요?
칠월이요.
칠월.
그러면 이, 삼, 사, 오, 육, 칠.
그럼 저 뒤로 가야죠.
몇 월이죠?
유월이에요.
유월입니다. 보여주세요.
유월은 살짝 따뜻하다고 아까 형들이 했으니까
음.
이거 진짜 열심히 하네.
음, 따뜻하게 지면 벌레가 나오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보, 벌레들이 약간 바다에서 놀고 있는 느낌이라뇨.
오,
음.
유월에는 우주인 자주 만나요.
우주인이요?
네, 그래서 네, 자주 와요.
외계인이요? 아. 네.
지구에 자주 오니까 제가 그렸어요.
만난 적 있어요?
아, 있죠? 한번.
아, 그래요?
네, 이렇게 생겼어요.
오. 외계인이 이렇게 생겼답니다, 여러분.
되게 못생겼어요. 그래서 이 친구들도 그렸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박수! 지금 가을을 표현 중인 건가요?
그렇죠. 어? 노란색이 너무 안
종섭 씨는 다음 컴백했을 때 쇼챔 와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
아, 예.
끝났나요? 지금 이거 했는데 제일 오래 걸린 건가요?
아니요, 아까 말했듯이 앞에 다른 멤버들을 찍어주느라 제 거를 늦게 시작했기 때문에
네.
그래, 컬렉션은 추가해주세요.
지금 아
아니, 아니, 소개 먼저 해주세요.
예, 일단 어, 테이프들을 조금 더 어, 뭔가 찢어진 느낌으로 뭔가 그런 낙엽들, 좀 찢어진 낙엽들을 표현해 보려고 했고요.
네, 소개해 주세요. 네네네.
아, 스크랩북처럼.
네.
예, 약간 그런 느낌으로 그다음 낙엽들이 다양한 색깔로 이렇게 그려보았습니다.
네.
사인펜으로.
좋습니다.
시월.
짜라란.
자, 여러분 이걸 갖고 싶으시다면 아까 <laughs> 말씀드린 것처럼 파이팅 하시면 됩니다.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화이팅!
이오사사 응애 응애 이오사사 응애 응애.
네, 지금까지 피원하모니였습니다.
피원하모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얼굴 이렇게 한번 보여드려. 바이. 지금까지 피원하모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